바닷가와 가까운 한적한 마을에 1억 미만으로 떨어진 2층 전원주택, 반값 이하로 떨어진 아까운 주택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서천 마량포구 그리고 춘장대 해수욕장과 가까운 주택입니다. 마을이 모여있지 않고 길게 이어져 있어서 텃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주택인데요. 주변에 묘지도 없고 축사도 없지만 가장 큰 단점은 송전탑이 가까이에 있다는 점입니다. 가까워도 너무 가까이 있다는 게 아쉽네요. 잠시 후 지도로 정확한 거리 살펴보기로 하고요. 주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적한 시골 왕복 2차선을 지나다 우회전을 하면 우리 주택으로 가는 마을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교차 통행은 안 되겠지만 차량을 만나도 비켜주며 충분히 갈 수 있겠더라고요. 마을에는 요즘 지어진 주택들도 조금씩 보였습니다. 저 앞으로 저희 주택이 있는 마을이 보이지만 송전탑도 보이네요. 송전탑이 최근에 생기지는 않았을 텐데 최근 건축물들도 보이는 거 보면 크게 개의치 않고 거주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동네 분과의 그 대화에서 한전이 마을에 전기요금을 지원해줘서 전기요금이 별로 안 나온다는 말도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주택이 오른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한 필지 650제곱미터로 되어 있으며 앞쪽의 도로는 기타 단체로 되어 있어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 보니 도둔 1, 2 흑섬 새마을회로 되어 있네요. 마을 도로인 것 같습니다. 도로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주택은 1층 84.제곱미터 그리고 2층 71.6제곱미터 이렇게 되어 있으며 1층은 창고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구조도 살펴보면 일반 철골 구조로 건축하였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 위로는 태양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외벽은 스톤 코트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드라이비트 공법으로 건축한 것 같네요. 그럼 주택으로 가까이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주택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옆 마을길인데 교차 통행은 어려울 듯 합니다. 도로 폭에 비해서 포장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도로보다 마당은 완경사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아스콘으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안쪽에 두 세대 주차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경이 잘 되어 있고요. 도로와의 경사차도 있지만 나무 때문에 도로에서 마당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안 계신가 봐요. 창고 셔터도 닫혀 있고 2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보일러실이 있는데 그 앞쪽으로는 야외 테이블도 보입니다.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네요. 보일러실이 열려 있으니까 살짝 보겠습니다. 순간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안쪽으로 보일러 기름 탱크도 있습니다. 보일러를 교체했나 봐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주택에서 본 마당 모습입니다. 외벽 전면 자재는 드라이비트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일부는 이렇게 목재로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되어 있네요. 위쪽은 넝쿨이 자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체통에 우편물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돌로 만든 두꺼비가 있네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저기 폐기물 같은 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벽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돌을 깎아서 주택을 만든 것 같기도 하네요. 주택 뒤쪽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군데군데 석축 사이로 작은 나무들이 보이고요. 조경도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나무가 햇빛을 잘 받고 있네요. 뒤편과 옆면은 모두 드라이비트 재질로 되어 있고 픽스창과 안전 펜스도 보입니다. 파이프가 올라온 거 보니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주택 뒷부분도 비교적 양호한 컨디션입니다. 넝쿨도 보이고요. 이어서 마을 풍경도 둘러보겠습니다. 주변을 보면 대부분 농지로 되어 있어서 큰 마을보다는 나홀로 주택들이 많이 보입니다. 바다와 그리 멀지 않은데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서 그물이나 비린내 같은 바닷가 마을의 그 고유한 냄새는 나지 않더라고요. 걸어서 13분, 1km 거리에 행정복지센터, 초등학교와 중학교, 그리고 농협과 우체국 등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할 만한 상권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마을길 따라 도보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다는 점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서해랑길 58코스로 되어 있는 해수욕장 둘레길과 해수욕장 그리고 항구들이 가까이 있어서 주말에 바람 쐬러 다녀도 좋을 듯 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유일한 비선호 시설은 가까이 있는 송전탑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여러 번 유찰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걸어서 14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풍경이 예쁘니까 경치 구경하면서 다니시면 걷지 못할 거리는 아닐 듯 합니다. 버스 노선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에서 5분 정도 걸어서 2차선 도로로 나가면 하루 23대가량 버스가 옵니다. 노선은 대부분 서천읍을 종점으로 운행합니다. 주변 지역을 살펴보면 서쪽은 전부 바다로 되어 있고요. 위쪽은 보령시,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서천군이 있습니다. 동쪽 내륙 안쪽으로 보면 부여군이 있습니다. 서천군의 인구 변화를 보면 지방 인구 감소가 체감이 되네요. 지방 중에서도 시골에 위치해서인지 지속적인 인구 유출이 확인됩니다. 주변 거래 시세도 살펴보겠습니다. 동네 주민과의 대화에서 9억이 있는 대지를 20만 원 정도로 내놓으신 매물이 있다고 들었으며 감정평가 금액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3028번이고요. 소재지는 충남 서천군 서면 도둔리 72-657번지입니다. 건물과 토지까지 전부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2억 원가량에서 현재 2차 유찰로 9,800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3차 유찰될 경우 약 6,800만 원대로 내려갑니다. 임차인은 있는 걸로 나오지만 인수되지 않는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현황 위치를 살펴보면 충청남도 서천군 서면 도둔리 소재 장벌마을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경지, 농가주택 등이 혼재하는 해안 농촌지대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시로 표시되어 있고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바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이라고 평가되었습니다. 토지는 사다리 완경사로서 주거용 건부지이며 북동측 일부는 법면 상태입니다. 남측으로 잘 포장된 폭 약 5m 내외의 포장도로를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현황을 살펴보면 토지의 부동산 지상 건물 외에 작은 연못과 정원수로 동백나무, 반송, 단풍나무 등이 소재하고 정면 우측 경계 부분은 자연 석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을 진입도로 옆에 소재하여 통행이 용이하고 토지의 끝부분을 이웃주택 출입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일반 철골구조, 판넬 지붕 2층 단독주택으로서 1층은 주택 및 작업실로 사용하고 있고 2층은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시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임장을 통해 영상에서 놓친 부분이 있는지 좀 더 꼼꼼히 확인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길 바래요.